대부분 오시는 분들이 출산하고 나서 수유하고 나서 이제 처지시는 분들, 그러니까 윗볼륨이 꺼지고 피부는 이제 늘어났는데 다시 이제 교정이
네. 음, 음,
음.
뭐 보정 속옷이라든가 기능성 속옷으로 안 되는 그런 분들이 많이 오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혼 여성들 중에서는 과체중 감소, 갑자기 살을 다이어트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게 예, 근데 피부는 그대로 남아 있죠.
헉, 살이 쏙 빠졌을 때.
네.
아.
그래서 보통 이제 요런 요런 케이스가 되는 거예요. 측면에서 봤을 때는 네,
어.
아, 어머, 효과가 진짜 좋네요.
네, 네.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조금 어, 볼륨이 up되는 그런 효과, 사실
네.
응, 응.
보형물을 넣은 건 아니거든요.
아닌데.
야, 근데 진짜 저거는 너무 좋다,
네네. 네.
너무 드라마틱하다.
효과가. 아니, 약간 내가 좀 고민이야. 만약에 나중에, 어머, 나 내 얘기 너무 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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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나도 갑자기, 나도 깜짝 놀랐네. 왜 벌써부터 늘어질 라인 아니잖아.
어머, 갑자기. 아, 그건 아닌데, 저를 보면서 나중에.
동의하세요? 지혜 씨 저 발언에 동의하세요?
잘 모르겠네요.
어.
<laughs> 나 좀 말려줘요.
근데 엄마들이 사실 많이 고민을 하는 부분이에요.
예. 예,
음, 음, 음.
그 뭐 영어로는 뭐 mommy makeover라 그래가지고
맞아요. 저희 엄마도 그러시고.
네네네네네.
엄마들이 이제 출산하고 수유를 했는데 다 처져가지고, 그래서 저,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남편이랑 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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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남편은 그만큼 이제 약간 뭐 죄책감? 어, 나랑 결혼해서
음.
어. 어,
어, 이렇게
애기 낳고
어.
됐구나.
나서, 네, 그런 분들이.
그렇구나.
그러니까 요 사진은 이제 보형물을 같이 넣으면서 거상을 한 부분이고요.
어머, 어쩐지다.
그러니까 보형물을 이제 넣을지 아니면은 그냥 유선 조직, 자가 조직을 이용해 가지고 이동을 할지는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고 예,
진단을. 네.
음.
음.
결정을 하게 됩니다.